말씀은 이신예 전도사님께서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라는 말씀으로 말씀 전해 주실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내게 있는 이것을 너에게 주노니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지난번 설교 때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전해드렸는데요. 그 뒤로 여수성동교회 성도님들의 기도의 삶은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조금 궁금하긴 합니다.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의 모습은 각자 다 다르지만 저마다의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열심히 기도하고 있음을 믿습니다. 혹시 다섯 손가락 기도를 기억하시나요? 기억이 잘 안 나면 우리 한번 따라서 같이 해볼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지금 보니까 생각이 새록새록 나시죠? 우리가 기도할 힘이 없을 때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그 주기도문을 생각하면서 또 이 다섯 손가락을 생각하면서 그렇게 기도의 자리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주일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주일에 오늘은 함께 사도행전 삼 장의 말씀을 한 절 한 절 읽어 나아가면서 이천이십사 년의 마무리를 말씀 앞에서 하고 또 새로운 이천이십오 년을 기대하고자 합니다. 우리 함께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을 읽을 텐데요. 이 삼 장 일 절 말씀을 읽을 때 언제, 누가, 어디에서 일어난 일인지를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일 절 말씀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자, 오늘 이야기는 언제 일어난 일인가요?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네, 제구 시 기도 시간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 당시 제자들은 시간을 정해놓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는데요. 제삼 시, 그리고 제육 시, 그리고 제구 시에 기도를 했습니다. 이 시간은 현재 우리의 시간과는 조금 달라요. 오늘날의 시간으로 말하자면 오전 아홉 시, 그리고 정오, 그 다음에 오후 세 시 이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제구 시는 오후 세 시입니다. 오후 세 시에 누가 등장하나요?
누구? 베드로와 요한이 등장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네, 어디로 가고 있어요? 성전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을 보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하나님께 기도드리기 위해서 기도 시간에 성전으로 가고 있을 그때에 일어난 일입니다. 기도하러 가는 그때, 기도 시간에 일어난 일이라는 거죠. 사도행전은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기록된 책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 그러니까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있을 그때가 아니라 이미 예수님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베드로와 요한은 그 기도 시간을 지켜서 성전으로 가고 있었던 그때 일어난 일입니다. 근데 그때 어떤 일이 벌어졌나요? 우리 함께 삼 장 이 절 말씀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에 두는 자라. 아멘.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왔습니다. 그 이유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해서 그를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기 위해서였습니다. 나면서 걷지 못하는 사람은 걸을 수가 없기 때문에 홀로서는 나올 수가 없어요. 누군가의 도움을 받고 사람들이 그를 메고 서야지만 그는 그 성전 문에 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는 혼자서는 움직일 수도 없고 혼자서는 걸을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그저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는 일이었습니다. 그것이 그냥 그의 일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를 도와주기 위해서 그를 메고 그 성전 문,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 성전 문의 이름이 적혀 있어요. 어떤 문이라고 이름이 적혀 있나요? 미문. 여기 미자는 아름다울 미. 그러니까 이 미문의 이름의 뜻은 아름다운 문이라는 뜻이에요. 아름다운 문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그런데 이 문은 그 예루살렘 성전에는 총 여덟 개의 문이 있었대요. 그 여덟 개의 문 중에 하나의 문인데 이 문만 유일하게 예루살렘 성 밖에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그 문이었던 거예요. 그 유일한 그 문. 그리고 이 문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사람들이 호산나 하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맞이하고 환호했던 바로 그 성문, 바로 거기서 일어난 일인 것입니다.
이 사람은 걸을 수가 없기 때문에 성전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단지 걸을 수 없기 때문에 성전 안에 들어갈 수 없었던 것이 아니라 그 당시에 몸에 장애가 있는 사람은 성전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들어가고 싶어도 성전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었죠. 그래서 그 사람은 성전 문 앞에서 성전 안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을 그저 바라보면서 그냥 그 사람들에게 나를 좀 도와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사람의 삶의 자리는 그저 성전 문 앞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가는 다른 사람들을 보면서 그저 그 앞에서 그의 할 일은 제발 저를 도와주세요 구걸하는 일뿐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하나님을 예배하러 성전 안으로 들어가는데 그 사람은 성전 문 앞에서 예배 드리러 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그들에게 구걸을 할 뿐이었습니다. 그것이 그에게 주어진 일상의 삶이었습니다. 그날도 그는 그곳에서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에게 구걸을 할 뿐이에요. 저를 좀 도와주세요. 저는 걸을 수가 없어요. 저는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제발 저를 좀 도와주세요. 그는 그렇게 여느 날과 다를 바 없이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구걸을 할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기도하러 가던 누구를 만나죠? 오늘 말씀에 나온 베드로와 요한을 보았습니다. 우리 한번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그는 기도하러 성전으로 가고 있는 베드로와 요한을 보았습니다. 그는 베드로와 요한이 그 성전으로 들어가려는 것을 보고 베드로와 요한에게 구걸했습니다. 그때 베드로와 요한이 그를 보고 그에게 무엇이라고 이야기했을까요? 오늘 본문 사 절 말씀에 쓰여 있습니다. 우리 한번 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베드로와 요한은 그를 주목하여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를 보라.
그 이야기를 들은 그 사람은 베드로와 요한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생각하면서 베드로와 요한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때 베드로는 그 사람에게 무엇이라고 이야기했을까요? 우리 육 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 우리가 베드로가 된 것처럼, 베드로처럼, 베드로가 그 사람에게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 함께 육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베드로는 이야기했습니다. 은과 금은 나에게 없지만 나에게 있는 이것을 당신에게 줍니다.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 사람은 당연히 베드로와 요한에게 은과 금, 돈을 원했습니다. 나를 도와주세요. 나에게 돈을 주세요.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은 그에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 은과 금은 없습니다. 그래서 은과 금을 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나에게는 이것이 있습니다. 내가 줄 수 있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곧 나에게 있는 이것을 당신에게 줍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베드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그 사람에게 선포했습니다. 날 때부터 걷지 못한 그 사람은 베드로와 요한에게 은과 금과 같은 일상의 필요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그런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선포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베드로는 그 사람의 일상의 필요를 넘어선 더 근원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선포했습니다. 은과 금보다 더 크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이 있다는 것을 베드로는 알고 있었고 믿고 있었기 때문에 은과 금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그에게 선포했습니다. 내게 있는 이것을 너에게 주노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베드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했을까요? 우리 함께 사도행전 칠 절, 칠 절, 팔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선포한 후에 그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켰습니다. 그러자 날 때부터 걸을 수 없었던 그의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그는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 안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단 한 번도 걸을 수 없었던 그가, 그래서 단 한 번도 그 성전 문 안으로 들어갈 수 없었던 그가, 그래서 그는 단지 성전 문 앞에서 다른 사람에게 구걸밖에 할 수 없었던 그였었는데, 그는 그곳에서 그저 수동적인 삶의 모습으로 살아갈 뿐이었었는데, 누군가가 그곳에 데려다 주어야만 그곳에 갈 수 있고, 누군가가 그에게 돈을 주어야만 돈을 받을 수 있는, 그렇게 그는 하루하루 수동적으로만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삶이었는데, 그랬던 그에게 베드로와 요한이 운명처럼 나타나서 그의 삶의 근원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에게는 그가 원한 은과 금은 있지 않았습니다. 그가 원한 은과 금은 그에게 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은 그들이 줄 수 있었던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 안에 있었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이었습니다. 내게 있는 이것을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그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자 그의 삶에 완전히 놀라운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태어나서 단 한 번도 걸을 수 없었던 그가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 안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감히 상상조차 해보지 못했던 과연 내가 걸을 수 있을까? 뛸 수 있을까? 내가 성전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을까? 단 한 번도 상상해 보지 못했던, 어쩌면 그의 마음속 깊이 아주 간절한 이루어질 수 없는 소원이라고만 가지고 있었던 그 놀라운 일이 그의 삶 앞에 펼쳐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삶의 자리는 그저 성전 문 앞에서 성전 안으로는 들어갈 수 없는 그 자리가 나의 삶의 자리일 거라고만 생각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러 가는 사람들의 뒷모습만 보는 것이 자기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인 줄로만 알았었는데, 그랬던 그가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만나게 되니 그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제 더 이상 그는 그 성전 미문 앞에 앉아서 다른 사람에게 구걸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는 그곳에 앉아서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습을 그저 구경만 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제는 더 이상 수동적인 삶이 아니라 능동적으로 스스로 걸을 수 있고 스스로 뛸 수 있고 스스로 성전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삶이 되었습니다. 그가 이렇게 변하자 그곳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함께 구 절, 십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그곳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그가 원래 성전 미문에 앉아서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깜짝 놀랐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이 그 사람에게만 전해진 것이 아니라 그곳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알게 되고 그곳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깜짝 놀라게 되었습니다. 이제 잠시 눈을 감고 오늘 본문 이야기 속으로 다시 한번 들어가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 안으로 들어갈 때 나는 이 이야기 속에서 어느 자리에 있는지 자신의 자리를 생각하면서 함께 본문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올라갑니다. 그때 사람들이 태어날 때부터 걸을 수 없었던 한 사람을 메고 옵니다.
사람들은 그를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었습니다. 그때 그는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에게 저를 좀 도와주세요 라고 구걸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주목하여 그를 보고 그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를 보라. 그는 베드로와 요한에게서 무엇을 얻을지 궁금해하며 베드로와 요한을 바라보았습니다. 베드로는 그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은과 금은 나에게 없지만 나에게 있는 이것을 당신에게 줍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십시오. 그리고는 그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켰습니다. 그러자 그의 발과 발목이 힘을 얻었습니다. 그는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그곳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그 사람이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을 보고 그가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매우 놀랐습니다. 이제 다시 눈을 뜨고 오늘의 이야기를 생각하면서 잠시 나를 생각해 봅시다. 오늘의 이야기 속에서 나는 어디에 있나요? 성전 미문에 걷지 못한 그 사람처럼 앉아 있나요? 베드로와 요한 가까이서 오늘 말씀에 일어난 그 일을 보고 있나요? 아니면 조금 멀리 떨어진 군중들과 함께 이 모습을 보고 있나요? 오늘의 이야기 속에서 나의 자리는 어디에 있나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주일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을 마무리하며 또 새로운 이천이십오 년을 기대하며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나요? 나의 삶의 자리는 어디인가요?
날 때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만나기 전 다른 사람들이 성전으로 들어가는 것을 보기만 했던 것처럼 혹시 나는 은혜의 자리 가운데 들어가지 못한 채 다른 사람들이 은혜 받는 모습만 보고 있진 않았나요? 우리의 삶의 자리는 어디여야 할까요? 날 때부터 걷지 못했던 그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만나 온전히 변화되어서 이제는 성전 안으로 들어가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의 자리는 언제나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 바로 그곳이어야 할 것입니다. 또 이천이십사 년을 되돌아보며 우리는 무엇을 구하며 살았나요? 혹시 우리의 삶이 오늘 본문에 나온 그 사람처럼 은과 금을 구하는 삶을 아니었나요? 우리는 무엇을 구하며 살아가야 할까요? 혹시 우리에게 충분한 은과 금이 없다고 실망하고 계시나요? 은과 금이 없다고 실망하지 마시고 좌절하지 마시고 우리에게는 은과 금보다 더 큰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에겐 은과 금보다 더 큰 바로 그것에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며 그것을 바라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또 우리는 무엇을 나누며 살아가고 있나요? 나에겐 은과 금이 없어. 나는 그래서 나눌 것이 없어. 혹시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나요? 오늘 본문에 보면 명확하게 베드로와 요한도 그 사람에게 은과 금을 주진 않았습니다. 은과 금 대신 그들이 가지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그 능력을 선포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은과 금보다 더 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알고 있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나에게 있는 이것을 너에게 주노니 라고 이야기하면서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그 능력을 선포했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바로 그것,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그 능력을 선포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은과 금보다 더 본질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능력을 우리는 우리의 삶으로 선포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선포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혹시 우리 주위에 아직 성전 안으로 들어오지 못한 채 성전 문 밖에서 다른 사람들이 은혜 받는 모습만 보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있나요? 혹시 우리 주위에 성전 안으로 어떻게 들어가야 할지 몰라서 성전 안으로 들어오지 못한 그런 사람들이 있지는 않나요? 성전 안으로 들어가야 할 생각조차 하지 못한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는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계속해서 그 사람들을 그냥 성전 문 밖에서 다른 사람들만 하나님을 예배하고 다른 사람들만 하나님 은혜 받는 것을 구경하게 그냥 그 자리에 두실 건가요? 만일 나의 주위에 그렇게 베드로와 요한을 만나기 직전에 날 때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처럼 성전 미문에 앉아 있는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 있다면 우리는 베드로와 요한처럼 담대하게 나아가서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선포해야 할 것입니다. 나에게 있는 이것을 너에게 주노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그들에게 담대하게 선포하면서 그들과 함께 성전 안으로 들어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나만 은혜 받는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혹시 내 주위에 아직 은혜 받지 못해서 그렇게 성전 문 앞에 앉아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에게 다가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선포하고 일어나 걸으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사람과 함께 하나님의 성전 안으로 걸어 나오는 역사가 함께 모인 우리 모두에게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처럼 그렇게 담대하게 나에게 있는 이것을 너에게 전하노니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우리의 삶으로 드러내는 우리 모든 여수성동교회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옆 사람이랑 이렇게 이야기해 볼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우리 같이 한번 선포하듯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자, 우리 또 다른 분에게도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우리가 이렇게 담대하게 선포할 때 여전히 앉아있는 우리 주위에 있는 그 사람들이 일어나 걸을 수 있는 힘을 갖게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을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오 년을 기대하는 이때에 우리 안에 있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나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있는 이것을 너에게 주노니 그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여수성동교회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태어날 때부터 단 한 번도 걸을 수 없었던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으로 걷게 되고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을 마무리하고 새로운 이천이십오 년을 기대하는 이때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힘입어 더욱 담대하게 하나님을 전하며 찬양하며 살아가게 하소서. 그래서 우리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놀라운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하소서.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선포하기로 결단하며 나아가는 모든 여수성동교회 성도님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언제나 굳건하게 지켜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